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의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오늘 교재 다 받았나요? 자, 교재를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도도독 뜯어주세요. 오늘은 정성을 담아서 맛있게! 친구들은 오늘 아침으로 뭘 먹었어요? 위트쌤은 빵이랑 과일을 먹었어요. 오늘은 위트쌤과 요리를 해볼 거예요. 요리하는 아빠, 요리하는 엄마 되어볼게요. 우리 요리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맞아요. 주방으로 가야 되죠? 우리는 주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와, 멋지죠? 주방을 만들다니. 근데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우리는 야채와 과일의 생김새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와, 색깔이 알록달록 다양해요. 여러 가지 야채와 과일들이 있어요. 근데 아래에는 이상한 모습이 있네요. 친구들, 친구들은 이게 뭔지 알고 있나요? 아, 반쪽이군요. 우리 함께 야채와 과일의 반쪽을 찾아서 선으로 이어봐요. 이거는 파프리카라고 해요. 파프리카는 어디에 있을까요? 띠리리리리띠, 여기! 친구들도 다 찾았나요? 이건 오렌지예요. 오렌지는 이 위트쌤도 되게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오렌지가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다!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그럼 이건 뭘까요? 조금 어렵다. 이거는 가지예요. 여러분 가지 좋아해요? 위트쌤은 가지 완전 완전 잘 먹어요. 자, 가지는 어디 있을까요? 음, 여기 있다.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이건 토마토예요. 토마토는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토마토는 여기에 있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그리고 이건, 이건 뭘까요? 어, 맞았어요. 바로 사과죠? 사과는 여기에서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있다고요? 아, 여기 있다! 잘했어요, 친구들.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 짠! 위트쌤은 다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 했나요? 그럼 이제 주방 만들러 가볼까요?
친구들, 요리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가스레인지가 있어야 돼요. 그릇도 있어야 되고 음식 재료도 있어야겠지요? 먼저 가스레인지를 만들어봐요. 우리 친구들 이거 받으셨죠? 가스레인지를 반으로 이렇게 뜯어주세요. 이 특별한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투명 테이프로 붙여요. 테이프를 붙여서 반으로 싹 붙여서 반으로 싹. 그리고 옆으로 밀어서 누르면 짜잔! 가스레인지가 완성됐어요. 이제 주방에 붙여볼까요? 이걸 어떻게 붙여야 될까요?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아, 이럴 땐 풀로 붙이면 되겠죠? 가스레인지를 다시 눕혀서 이 면에다 풀을 발라서 반대쪽으로 쓰러뜨린 다음에 주방에 딱 붙이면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얼추 완성이 됐어요. 근데 가스레인지가 자꾸 흔들리네요. 뭐 방법이 없을까요? 음, 아! 이 종이 그릇을 가스레인지 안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종이 그릇을 가스레인지에 넣었더니 튼튼해졌어요. 오! 귀한 분들께 드릴 음식이니까 금접시와 금쟁반을 준비했어요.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야지요. 이 가스레인지에는 불꽃이 켜져 있어요. 이것을 반으로 오려요. 뒤집개도 있으니까 뒤집개도 같이 오릴게요.
뒤집개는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뒤집개 완성! 좀 고정시킬 수 있게 우리 풀로 붙여줄까요? 자, 이제는 가스레인지를 반으로 잘라볼게요. 이렇게 자르면 불꽃 가스레인지와 뒤집개 완성! 불을 켜고 그릇을 올리고 어떤 요리를 해볼까요? 다양한 음식 재료들 중에서 골라봐요. 그리고 맛있게 요리하듯이 요리 재료들을 가위로 싹둑싹둑싹둑 오려볼게요. 쓱싹 사사사삭 싹 쓱싹쓱싹쓱싹쓱싹 싹싹싹싹싹 싹싹싹싹싹싹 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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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슥 슥슥슥슥 찹찹찹찹찹찹 후루찹찹찹찹찹 챙챙챙챙 챙챙챙. 우리 친구들, 주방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소리가 나잖아요. 친구들의 주방에서는 어떤 소리가 나나요? 자, 이렇게 음식 재료가 준비됐으면 뒤집개로 뒤집어 가면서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스불을 켜고 찰칵 탁탁탁탁탁탁탁. 어, 근데 후라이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후라이팬은 우리 주변 사물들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건 잼 뚜껑이에요. 쇠로 되어 있어요. 짠! 이건 작은 수저예요. 우리 이거 요플레 먹을 때 봤죠? 이 잼 뚜껑과 요플레 수저를 이렇게 붙여서 테이프로 고정시키면 짜잔! 나만의 후라이팬이 완성됐어요. 이 밖에도 이렇게 빨대를 구부리면 친구들, 이게 뭘 것 같아요? 맞아요! 집게예요. 집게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다른 통 뚜껑은 음식을 담는 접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후라이팬을 만들었으니까 바로 요리 시작해 볼까요? 가스레인지에 후라이팬을 올리고 가위로 쓱싹쓱싹 파를 잘라서 고기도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쓱싹 쓱싹 썰어서 넣고 위트쌤은 새우를 좋아하니까 새우도 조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쓱싹 쓱싹 슉슉슉. 파스타 면도 좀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빼고 뒤집개와 이 집게를 이용해서 재료들을 볶아줄 거예요. 슉슉슉슉 맛있어져라. 지글지글지글지글. 친구들, 선생님 굉장히 백종원 아저씨 같지 않나요? 부글부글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오, 참 맛있겠쥬? 자, 이제 요리가 됐으니까 가스불을 끄고 퓨! 다 된 음식을 담아볼게요. 빨대 집게로 하니까 음식이 잘 집어지네요. 짠! 맛있는 음식이 완성됐어요. 이제 음식을 금쟁반에 놓고 우리 위드아이 친구들에게 선물할게요. 맛있게 먹어요. 참! 이 주방도구 스티커를 붙여 내 주방을 더 멋지게 꾸며봐요. 냄비도 붙이고 후라이팬도 붙이고 보글보글 물이 끓는 주전자도 붙이고 도마도 붙일게요. 어때요? 위트쌤 주방 멋지죠? 우리 친구들도 멋진 주방 만들었나요? 네, 좋아요.
나는 이렇게 해봤어.
친구들, 친구들은 요리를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요리를 하면 사랑이 담기고 정성이 담기죠. 우리 아빠, 엄마도 사랑으로 요리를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튼튼하게 무럭무럭 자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과 위트쌤처럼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위해 정성을 담은 맛있는 요리를 해드려요. 위트쌤도 요리하러 가야지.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